땡땡 땡땡 땡땡땡땡땡땡. 못 가는데, 못 가는데. 나 이거 먹어야 된다. 야, 이거 너무 비교해보다 이거. 형 빠져야 돼요. 그거 왜 해? 아이고
어라?
죽었다. 아, 그걸 왜 해?
아니 이거 자르반도 안 와주나?
싸우면 안 될 듯. 지금 채팅 나왔는데.
아, 이게 그 소문으로만 듣던 똥줄타기 플레이. 라인 두 라인 박았어. 세 라인 박았다.
나왔다였는데?
너는 왜 따였노?
씨, 뭐 비교입은데 그냥 도끼 안 죽고 싸우다 졌는데? top은 살았거든요.
어이구 어이구.
밑으로 빼는 중. 야, 좀 도와줄 수 있나요?
오긴 했어. 일단 궁이 3초.
더 잡아봐. 나이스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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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시.
봤어.
이거 디테일 제대로인데 각. 다 잡았다.
top 지금 빅 웨이브 박아놔가지고 너 라인도 안정적이야.
다 뺐다.
아이고 뿅하 빙하빙하 반갑습니다.
솔킬.
나이스. 역시 우리 top밖에 없다구.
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니까. 내 게임 끝내준다니까. 나 요새 폼 되게 좋아요. 보던가.
그거 밀고 top 밀 수 있나?
밀류도 있죠.
카르마는 아래쪽에 있었거든. 마지막에 보인다.
밀었어.
오케이. 그렇지 되나 이거? 자르반 물리네. 자르반이 레벨 더 높긴 한데.
아, 씨발 좀 맞추지.
앞에 궁 아쉽다.
아, 안된다. 살려주는 게 다더라.
나이스.
괜찮은데.
럼블궁 잘 들어갔다.
아이, 나 앞으로 가. 앞으로, 앞 무빙 쳐봐. 되나? 카시필! 아, 존나 아깝네. 씨발.
아, 트런들 카시 필.
안 될 것 같은데, 그거? 이지도 필. 다 필, 그냥.
와, 쟤네 다 필.
아씨, 존나 잘 쐈는데. 뭐야? 어? Q 없으면? 공이 있긴 한데, 내가 뭐. 이거, 아, 이거 싸운다, 여기.
아, 이게 안 돼? 아씨, 뭐 세라프가 있노. 짜증나게. 아씨.
아, 씨. 카르마딜까지 들어왔네. 아, 이거 다 너무 한 틱이다. 너무 아깝다.
아, 너무 아쉽다. 아, 또 죽었다 이거. 붙어볼래요? 가는 중이긴 한데. 뭐 하노 자스가. 아, 셔패 보든가.
야, 나 열기 없다.
나도 좀 빠지면서. 그렇지. 여기까지 해봐요. 아무것도 없거든 걔.
작살 1초.
컷. 나이스. 어, 뒤에 조심, 뒤에 조심. 봐주는 중. 끝까지 보자.
나이스!
그렇지!
이게 민띵 듀오지. 야, 우리들 졸라 잘 싸웠다.
와, 진짜 우리 둘이 다 했다 진짜.
와, 씨. 야, 이게 올라프 러블이지.
와, 진짜 씨발 이거지.
이거지.
그래? 치잖아.
떨어지네.
1600. 아씨, 조졌다. 어, 뒤에 텔, 뒤에 텔, 뒤에 텔 봐! 아씨, 진짜. 아씨, 다 긁혔는데 소라카 피 아유. 나이스다. 하자! 아, 이거 안 되나? 아, 또 가질 못하네. 갱플은 잡았거든. 가자, 1렙 때. 1렙 때 우리 존나 세네. 이거 들어왔다고 생각을 안 한다고, 애들이. 방심을 한다, 이 말이에요. 가자, 이제. 어, 뭐, 먹어.
여기서 와드 박으려고 할 것 같은데.
꺼내라, 이 새끼, 이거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와드 풀 뺐다. 그 와드 풀 뺀 거 나이스 하지.
족밥 새끼가, 씨.
뭐고? 띵띵띵 올라프의 신. 야, 저 가자, 가자, 가자. 되나?
못 가지, 못 가, 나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! 아씨, 가는 중 그냥 버리고 가. 에라, 씨발, 모르겠다.
하자.
해도 돼, 해도 돼.
천천히 하는 중. 우리 자꾸 봐야 되니까. 나 죽었다.
오케이. 어, 된장.
아, 안 좋다 이건.
하자, 하자, 하자.
다리우스인데 못 이기지. 절대 못 이기지.
그런가?
받아치우네 다리우스. Q 긁히면 무조건 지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라인 다 버리고 갔는데. 아, 이거 안 하는 게 맞는데. 아, 텔 있긴 한데. 하자. 하자, 하자, 하자. 이거 해봐라 이거. 아씨, 뭐지? 끊겼는데 죄송. 이걸 못 끊는다고. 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
아, 졌네. 죄송. 아, 이건 내가 갔어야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잘 끊었다 상대.
에반데. 야, top에 리신.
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 이거 할만하지 이건.
자크가 가고 있긴 한데 좀 오래 걸려.
아, 카사딘도 왔는데. 난리 났다. 못
어, 야, 거기 죽은 거 아니야?
안 죽진 않아. 카사딘이 먼저 오진 못하지. 좋나?
나이스! 뭐야?
써가지고 괜찮아요. 저거 한번 물어보던가. 각 좋네. 존나 아깝다.
아니, 이거 자크가 왜 점프를 바로 안 뛰고.
닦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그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사딘카 있다, 사딘카. 나이스. 거기까지, 거기까지.
응, 여기까지.
죽나, 그거?
내가 안 죽는 게 낫다 이거.
어, 자크가 니 살리고 죽은 거야?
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씨발.
엄마, Q 맞았으면 좋았겠다.
오, 얼떨결에 피했다. 그래도 제가 살려드릴 수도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, 궁 몇 천데? 안 되죠.
아까 썼지.
존나 세네. 대박.
나이스.
아, 카사딘 존나 못하는데 개열받네. 이거 바람
야, 너 물린 거 아니야?
내가 먹었는데?
아씨. 나 원콤 났어, 카사딘한테. 미친. 여기 카사딘 위에 있다.
그럼 살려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? 아, 뭐 아예 움직이지가 않는데 캐릭터가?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15초 go.
오케이. 시칼! 피하고.
시칼.
이걸 왜 못 피해? 시칼! 와, 이거 슉슉 요렇게. 하하하. 여기 까비 샥샥.
여기, 어허.
하하하. 시칼. 그렇지.
아우, 쉣.
바로 가버리고 샥샥 샥 시칼 샥샥.
어, 쉣. 와, 오늘 좆됐네.
그렇지.
아우, 쉣.
시칼 시칼. 오, 이걸? 근데 위로만 가는 새끼 밑으로 갑자기. 그렇지. 소람취. 여기 위에 시칼. 아하하.
아이씨, 아우, 쉣. 이 새끼가.
여기서 위로 밑으로 밑으로 시칼. 와, 이걸 피해? 피하고 이렇게 시칼 면상에다가 까비. 이거 왜 맞아? 거리 맞는 거리였나? 시칼 하나 퍼지고 한 대 안 죽, 한 대 안 죽거든요.
오, 쉣.
한 대 맞으면서 과감하게 여기 시칼. 오, 여기 이제 플래시로 피할 준비? 안 피하지. 시칼 마무리 까비.
씨아이씨. 자식아!
잡아!
어? 어?
<laughs> 시칼.
방해패 아닙니까, 이거? 야! 나갔는데요? 야, 이 새끼야! 야!
아니
야! 나갔잖아! <clears throat>
너무 쫄아있는데 세트가 그냥 안 싸워주는데 아예?
야, 리신탑, 리신탑.
좆됐는데? 레드 맞네 시죠? 존나 도망가야지.
너 죽었지?
역주행 졸라 졸라 크게 하는 중. 그냥 계속 가.
이거 우리가 가주면 사냐?
살지 이거. 보자. 이렇게 살았다. 개꿀. 뭐고 이 새끼.
나이스.
<laughs> 아이 존나 웃기네. 니 내 괴롭혔지. 니 뒤졌다 니는. 이 새끼. 어 뭐야. 저기 또 뭐야. 형 도와줄래?
간다.
그 뽀밋 있다이? 뽀밋 있다이? 새끼들이 뭐 1렙 돌멩이들 데리고 <laughs> 그죠? 아니 2렙짜리 리신이 씨 어디 깝치면 뒤질라고 그죠?
어디 블라디 옆에서 싸운, 블라디랑 럼블 있는데 옆에서 싸우나.
아 럼블이랑 블라디랑 초반에 화력 차이가 얼마나 나는데 져서 적하고 있노.
그러니까. 블라디가 할 수 있는 거 뭐 있다고.
근데 참고로 저 라인 한 200마리 탔습니다.
학살 중.
먹어 먹어.
리신탑 리신탑.
예. 잡았다 이거. 수고. 게임 끝났다. <laughs>
다이브 한번?
아, 너, 궁 있어요? 궁 있으면 되지. 아, 씨발, 죽였다, 죽였다, 나 죽였다.
여기까지 거기까지. 아, 하지마라 하지마라.
어, 씨발, 피했다. 강민구, 그래, <laughs> 뭐고, 이거 풀리네? 와, 강민구 끝났다. 강민구! 땡땡태 위주로 해야 하네.
띵띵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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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띵 띵띵띵 띵띵띵.
땡땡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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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요, 땡땡태, 땡땡태. 아, 진짜 내가 잘하긴 해, 요새. 아, 또, GG.
아, 저제. 띵띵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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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띵띵.
아이!